안녕하세요. 채널 오지랖 오지랖대장 유채목입니다. 오늘은요, 맛있는 샤부샤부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샤부샤부 같은 경우에 중간에 냄비를 놓고 여러 명이서 같이 넣어서 이렇게 건져 먹기 때문에 물론 국자도 쓰고 집게도 쓰고 하지만 간혹 자신의 숟가락이 들어가기도 하고 젓가락이 들어가기도 하고 해서 저 같은 사람은 그 샤부샤부 메뉴를 좀 꺼려 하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1인분씩 이렇게 샤부샤부를 세팅해 주는 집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고속터미널, 서울 고속터미널의 파미에스테이션, 거기서 와라쿠 샤샤라는 집입니다. 네, 샤부샤부뿐만 아니라 다른 메뉴들도 맛있는 게 많거든요. 메뉴판부터 보시고 그리고 음식 한번 봐주세요. 저랑 제 동생들 가가지고 4명이 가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화면 보실게요.
영상 잘 보셨나요? 맛있겠죠? 네, 저도 또 가고 싶네요. 1인분씩 1인분씩 이렇게 딱딱 주기 때문에 여러 명이 같이 갔을 때도 부담 없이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1인분씩 1인분씩 상차림 해주는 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각자 여러 명이 가서 먹어도 각자 자기 거 자기가 계산하고 이런 문화들이 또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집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버스터미널 갔을 때 음식점 많잖아요. 그 중에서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다면 와라쿠샤샤 한번 추천해 봅니다. 저희는 고속버스랑 상관없이 신세계백화점에서 쇼핑을 하고 신세계백화점 내에도 푸드코트도 있고 식당가도 있고 하지만 일부러 와라쿠샤샤를 찾아갔습니다. 맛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겨울에만 하는 곱창 들어가 있는 메뉴들이 사실 먹고 싶었는데 겨울에만 해서 없더라고요. 네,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나중에 겨울에 또 겨울 메뉴 먹으러 또 가봐야겠죠. 물론 그 중간중간에도 계속 가겠지만요. 그리고 여기는요, 줄을 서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크 시간 조금 피해서 가시면 좀 널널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파미에스테이션에 있는 와라쿠샤샤, 네, 정통 일식집이라고 합니다. 우동, 수타 우동으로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던 집이거든요. 네, 우동, 샤부샤부, 튀김 다 맛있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맛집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